반드시 누워가지고 후두골하고 일경추 사이에다 이 두 개의 돌기를 갖다 대는 거야. 되면은 거기를 자연스럽게 열어줘요. 상방 십오 도식으로 해서 자면서 머리에 다시 정상적인 순환이나 화-, 좋은 환경으로 유도를 시킨다는 거야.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되고 있다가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? 후두골이 여가 있고 머리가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뒤로 돌려. 씨 파이브, 식스에 붙은 씨 파이브를 안쪽으로 밀어넣으면서 씨 파이브를 벌려주는 거야. 파이브, 식스를. 이렇게 한 시간 정도 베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돌아 눕는 거야. 홈이 살짝 패였거든? 여기다 귀를 대. 그러면 이게 clavicle 높이야. 베개 높이가 이 뭐야 clavicle 쇄골의 높이에 맞질 않으면 쇄골이 앞으로 퉁그러져 나와. 그러면 극상근이 또 늘어나서 덜커덩거리는 거지, 어깨가. 그래서 거기에 맞춰 쓰리디로 맞춰놓은 거다. 이렇게 베고 머리의 문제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목의 문제, 그 다음에 옆으로 누워서 어깨의 문제. 그래서 잠은 옆으로 돌아 누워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피아이거든. 일반적으로 태어나기를. 그러니까 다리를 펴. 그 다음에 왼쪽은 구십 도로 구부려. 에이에스니까. 전방이니까 후방으로 만들어야 되겠지. 정상적이라 하면은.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. 왼쪽을 들어 올려. 하늘로. 천장 쪽으로. 그러면 왼쪽으로 convex가 돼 있는 요추가 점점 이렇게 내려앉으면서 몸이 릴렉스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순환이 돼야, 릴렉스가 돼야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지. 근데 사람들은 물론 그걸 치료를 해야 되는데 베개로 그걸 어떻게 해결하려고 그래. 보통 베개 같은 경우는 C자 커브 만들어준다고 하거든. 그러니까 목이 안 좋은 사람들 수도 없는 베개를 많이 갖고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그러거든. 그게 아니지. 치료가 먼저 돼야지. 어, 이거는 교정구다에서 치료하는 베개지만은 어, 진행 안 된다든가 아니면은 거기에 자동한 정상인 사람이 예방하는 쪽에. 그래서 사람들이 보조기 하면은 보조하는 기구거든. 그걸 치료기로 말을 해요. 잘못된 거지. 치료 후에 어떤 치료든지 그 치료가 효율성을 보려면 유지를 해야 되거든. 그래서 그 얼마나 지속성, 영속성이 유지되냐, 이게 치료 효율이 있는 거지. 치료를 했는데 좀 지나고 금방 아파버려. 아무 의미가 없지.